자, 그럼 이제 3차 방정식에서의 근의 판별하는 방법, 근이 이제 몇 개 있는지 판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보면, 이 3차 방정식을 미분을 해버리면 2차 방정식이 되잖아? 그렇죠. 그럼 이제 2차식에서는 우리가 판별식을 기준으로 이 상태를 지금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큰 경우야. 요 값이 0보다 큰 경우는 앞에서 많이 배웠던 것처럼 두 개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여서 극값을 갖게 되잖아. 알파, 베타. 그래서 이 알파일 때, 요점 알파일 때 우리가 극대를 갖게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소를 갖게 된단 말이야. 그럼 극대에서 내려와서 자, 극소 이렇게 이제, 그쵸? 그럼 극대값, 극소값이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이 경우에서도 이제 세 가지 종류로 나와. 이 첫 번째 뭐가 되냐면 극대값 곱하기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 무슨 말이냐면 이 얘기인 거야. 예를 들어서 x축이 여기 있었어. 이렇게 x축이 여기 있으면 이 극대값은 양수가 될 테고 여기 있는 극소값이 음수가 될 텐데, 이 극대값과 이 극소값의 함수값을 곱했더니 이 결과가 0보다 작게 되면 결국엔 서로 다른 이렇게 세 개의 실근을 갖게 되더라 이 얘기야. 그쵸? 이거는 왜 그려보면 알 수 있어. 사실 극대값이 양수고 극소값이 음수면 위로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는 이 사이에 x축이 존재할 테니까 이때는 서로 다른 뭐랑 다른 세 실근을 갖게 된다. 그쵸? 근데 두 번째로 어떻게 되냐면 이번엔 극대값하고 극소값의 곱이 0이다. 즉 한마디로 x축이 여기 있다라고 보면, 자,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 곱이 0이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하나는 중근을 갖게 되겠고 한 중근과 한 실근을 이렇게 갖게 되는 거야. 여기 중근과 실근. 또 이렇게 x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죠? 그래서 하나가 0이 되는 거예요. 중근에서 그 함수값이 0이 돼버리고 하나는 뭐 양수도 음수 상관이 없겠지. 곱해버리면 0이 될 테니까 이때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이 0이 나오면 하나의 실근과 하나의 중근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 세 번째 경우는 이런 경우야. 예를 들면 자, x축이 이렇게 있어. 자, x축이 이렇게 있어. 그렇다면 극대 극소의 값이 모두 음수인 경우죠. 음수. 자, 그러면 C, 자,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이 곱이 0보다 크다. 같은 부호이면 둘 다 음수이거나 혹은 이렇게 x축이 있다고 보면 둘 다 양수겠죠. 그죠? 양수, 양수. 그래서 극대값 곱하기 극소값이 0보다 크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된다? 하나의 실근, 한 실근만 갖게 된다. 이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클 때 극소값, 극대값이 반드시 나오는데 그 극대, 극소의 부호에 따라서, 곱의 부호에 따라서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인지 하나의 중근과 한 실근인지 하나의 실근을 갖게 되는지 이게 이제 나뉘어진다. 사실 외운다기보다는 그래프 자체를 이해하게 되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내용이야. 자, 이제 두 번째로 보면은 판별식 d가 0인 경우죠. 판별식 d가 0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증가일 때, 자, a 값이 0보다 클 때를 지금 하고 있어. a가 0보다 작을 때도 이 내용은 똑같아요. 그려보면 알 수 있고, 자, 플러스, 그 다음 요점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이 그래프 자체가 알파에서 잠시 멈추는 듯 하지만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에서 x축이 어디에 있건 간에, 여기가 x축이야, 여기가 x축이야, x축이 어디에 있건 간에 이런 상황에서는 하나의 x축과 관계없이 항상 하나의 한 실근을 갖게 된다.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큰 경우는 어떻게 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떠있지. 세 번째 d가 0보다 작은 경우야. 그럼 떠있지. 그러고 났더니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자, 그래프 자체가 올라가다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올라가다가 급하게 천천히 올라가다가 다시 급하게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되는 그래프인데 얘도 x축이 어디 있건 간에 x축이 어디 있건 간에 얘는 한 실근을 갖게 됨을 알 수 있다. 이해됐죠? 자, 그래서 3차 방정식과 근의 판별에서는 극대값, 극소값이 나오는 경우 부호를 가지고 판별할 수 있고 나머지 경우는 하나의 실근만 갖게 됩니다. 이해됐죠? 자, 이제 하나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딱히 그렇죠. 문제가 있네요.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하나를 보면 예를 들면 214페이지에 이런 식이 있네요. 자, fx가 fx세제곱 비슷한 문제인데, 자, 예를 들면 fx가 x세제곱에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1 이렇게 있대. 자, 이것을 가지고 이제 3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을 해볼 건데 미분을 해보면 f'x는 자, 3x제곱에 마이너스 3이어서 3 x-1, x 플러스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극값을 두 개를 갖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 마이너스 1과 얘가 1인 거야. 그쵸? 그러면 극대 극소값, 이 그래프를 개형을 빠르게 그려봐도 좋겠고, 그러니까 이 지금 그래프 자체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 그쵸? 그럼 x가 마이너스 1일 때니까 f 마이너스 1을 구해. f 마이너스 1 똑같이 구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플러스, 그렇죠? 그럼 3이 되겠고, f1은 어떻게 돼요? f1은 1은 마이너스 2가 돼서 f1과 f 마이너스 1 플러스 1 곱하니까 0보다 작음을 알 수 있어서 얘는 어떻게 된다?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이렇게 x축이 존재하겠죠. 그래서 따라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존재한다. 됐죠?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3차 함수까지 했고, 이제 부등식에서의 활용 이렇게 배울 건데, 부등식에서의 활용은 이제 내용, 이제 사실은 문제를 풀면서 보면 더 좋긴 한데, 그래도 간략하게 부등식에서 활용을 좀 살펴보면 이 얘기인 거야. 예를 들면 어떤 그래프가 항상 성립한 모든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하려면 첫 번째 조건 1번 부등식에서의 활용인데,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0보다 큰 경우야. 이렇게 fx가 0보다 큰 경우 또는 fx가 0보다 작은 경우 이렇게 볼 건데, 이 첫 번째 경우는 fx가 0보다 크려면 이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됐건 간에 이런 식으로 최대값, 최소값 중에 반드시 최소값이 존재하고, 그죠? 이 최소값, 그죠? 이 최소값이 이렇게 존재하고 이 최소값이 0보다 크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을 하겠죠. 그럼 만약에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그래프라면 항상 성립할 수가 없겠죠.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고 무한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그래프에서 어떻게 x가 모든 실수에서 0보다 크겠어. 그렇죠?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0보다 작으려면 반드시 첫 번째 0보다 큰 경우는 최소값이 존재해야 되고, 이때 이 최소값이 0보다 큼을 보여주면 되겠다. 이해되죠? 근데 최소값은 어떻게 구해? 극값에서 나올 수 있잖아. 극값에서. 극값들 중에서 극소들 중에 제일 작은 게 최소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극값에서 구할 수 있다. 자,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도 도함수를 이용할 수밖에 없겠죠. 자, 만약에 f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그쵸? 두 번째 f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0보다 작다고 하면 얘는 어떻게 돼? 최대값이 존재하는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죠? 그래서 최대값이 최대값 이렇게 이제 구해놓고 이 최대값이 0보다는 어떻게 돼야 돼? 얘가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모든 부분에서 이 최대값이 0보다 작음을 보여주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두 가지 경우가 성립함을 보여줄 수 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2차도 되고, 그러니까 결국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 각각의 성립함을 보이려면 항상 0보다 크려면 이 중에 제일 작은 애가 0보다 큰 걸 보여주면 되고, 이 중에 제일 큰 애가 0보다 작은 걸 보여주면 되기 때문에 이 안에서 극대극소 도함수를 구할 수 있다. 그렇죠? 자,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두 번째가 이제 뭐, 그쵸. Fx가 뭐 책에 나왔으니까 해볼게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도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gx보다 이렇게 큰 걸 보여주려면 얘는 fx-gx 해서 똑같이 이 새로운 함수 hx를 만들고, 얘가 이제 hx인 거야, 새로운 함수. 이 새로운 함수가 0보다 큰 거를 모든 실수에서 보여주면 되기 때문에 내용 자체가 다시 1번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fx가 gx보다 크다라고 하면 그 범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 값이 항상 성립함을 보여주는 그런 이렇게 이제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서 이 새로운 함수의 도함수 그려서 위에 거 최대값이 혹은 최소값이 0보다 크다. 요걸 보여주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죠? 앞에 내용하고 연결된다. 마찬가지로 얘가 1번 A, B는 fx가 gx 이렇게 되면 얘도 fx-gx가 0보다 작음을 모든 실수에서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최대값을 구해서 최대값이 0보다 작다. 요거를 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서. 됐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모든 실수가 아니고 x가 a보다 이 큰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여기에서 fx가 0보다 큰 것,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즉 범위가 제한 범위가 있는데 x가 a보다 큰 범위에서 fx 그래프가 0보다 큰 거를 보여주라는 얘기야. 이런 조건은 첫 번째 어떻게 되냐면 최대값이 최소값이 존재하는 경우, 최소값이 존재하는 거야. 이 구간 안에서. 무슨 말이냐면 x가 a인데 이 그래프 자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가 최소값일 거 아니야. 그죠? 이 최소값. 그럼 최소값이 0보다 크면, 그쵸? 얘가 x축이니까 이것이 0보다 크면 나머지 값들도 모두 0보다 크겠죠. 그래서 최소값이 존재하는 경우는 최소값 자체가 0보다 큰 걸 보여주면 되겠고, 첫 번째. 두 번째로는 최소값이 없어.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않는 경우는 그래프를 여기다 좀 살짝 그려보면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때의 fx가 모두 0보다 크다는 걸 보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런 그래프인 거야. X가 a일 때 계속 증가 상태인 거야. 그쵸? X가 a일 때 이 fx가 계속 증가 상태일 때 이게 바로 x축이라고 하면 x축보다 크거나, 사실 x가 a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 값은 들어가지 않아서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자, 봐. X가 a보다 큰 범위 이런 그래프가 나올 테고, 그죠? 그렇게 되면 자, fx가 증가 상태임을, 증가 함수임을 보여주고 이 부분에서 증가 함수 x가 a보다 큰 범위에서 증가 함수임을 보여주고 and FA 값이 0보다 크거나, 사실 0보다 크면 당연히 되지만 0보다 0하고 같다고 하더라도 a가 여기서 들어가지 않으니까 a에서 0인 건 상관없어. 바로 옆에서 더 커버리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FA, 왜? A일 때는 들어간 게 아니잖아. X가 A보다 큰 범위만 궁금하니까 A일 땐 0이어도 돼. 바로 옆에서만 0보다 크면 되기 때문에 FA는 0보다 크거나 같은 이 두 개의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는 얘기야. 뭐라고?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을 때. 그렇죠? X는 이게 뭐였냐면 두 번째 이렇게 쓰면 X가 A에서 fx가 0보다 큰 게 항상 성립하는 조건 중에 그 중에 최소값을 모를 때 그래프를 그려보고 아, 얘가 지금 증가함수인 걸 보여줘야 되고, 왜? 이거는 0보다 크거나 같은데 반대쪽에서 이게 감소할 수도 있잖아. 이게 증가하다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잖아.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증가함수인 걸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요 FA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보여준다. 그래서 증가 상태, 증가인 거를 보여주려면 같은 말로 f'x가 이 범위 안에서, 요 범위 안에서 항상 양수임을 혹은 0, 뭐 한 두 개 점, 뭐 한 점 이렇게 셀 수 있는 유한점에서 0인 것도 괜찮죠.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음을 이게 보여주라 이 얘기인 거지. 같은 얘기인 거죠. 그래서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설명했고, 감소인 경우 최소값 똑같은 내용이에요. 최소값이 0보다 작음을 보여주면 되겠고, 그 다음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이 얘가 감소함수임을 보여주고 FA가 0보다 작거나 같음을 보여주면 되겠다.
부등식은 문제를 풀면서 하면 좀 더 좋아요. 그래서 부등식을 자, 해볼게요. 얘가 있네요. 그래서 얘 하나를 풀어보고 부등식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이런 얘기야. 방금 범위가 없는 경우, 있는 경우 각각 다 해보자. 첫 번째 예를 들면 요 얘기야. 2차 함수에서 2차 함수 fx가 있는데, 자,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0에서 그래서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0보다 큼을 보여주래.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걸 미분해야지. 선생님 미분 안 해도 알잖아요. 2차식이니까 미분, 2차 함수니까 미분 안 해도 알 수 있어서 어떻게? 우선 미분 안 해보자. Fx는 x-3의 제곱에 플러스 1이니까 이때 최소값이 뭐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지. 그럼 이 1이 f3이죠. f3이 이때 최소값이고 얘가 0보다 크니까 최소값이 0보다 커서 모든 실수에서 0보다 크게 됨을 알 수가 있어. 그런데 뭐 이것도 미분할 수 있잖아. F' 이게 첫 번째 방법, 얘가 두 번째 방법 풀어보면 f'(x가 자, 이걸 미분하면 2x-6이고, 그죠? 2로 묶으니까 x-3이어서 이 3일 때, 그치? 얘가 지금 x가 3일 때 이렇게 증가하니까 얘가 3이야. 얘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내려갔다 증가하는 2차 함수도 당연히 성립하죠. 안 할 뿐이지. x는 3일 때 이때 최소값을 가지니까 f3이 1이어서 f3은 0보다 큼을 최소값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모든 실수 범위에서 0보다 크다임을 보여주려면 자, 2차니까 이렇게 최소값을 구할 수 있으면 최소값을 구해서 그 값이 0보다 큼을 보여주거나 도함수를 이용해서 극소값이 모든 범위에서 얘는 하나밖에 없었으니까 얘가 최소가 되는 거죠. 이 최소값이 0보다 큼을 보여줘서 모든 실수에서 0보다 크다임을 알게 된 거야. 증명해 준 거야. 자, 이제 두 번째 예를 한번 들어보면 또 뭐가 있냐면 문제에서 자, 두 함수 fx, gx가 이렇게 있었대. 얘도 2차네요. 자, 예를 들면 두 개의 함수가 있을 때 fx 마이너스 이 fx가 항상 gx보다 성립함을 보여주래. Fx가 gx보다 이거 임을 증명하라. 증명하라, 보여라 이 얘기인 거야. 근데 이때 fx는 뭐였냐면 x 플러스 2고, 그죠? 그 다음에 gx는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3x에 플러스 7이래. 마이너스 7이래. 그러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조개 성립함을 보이려면 fx에서 gx를 빼겠다는 얘기야. Fx 마이너스 gx를 빼면 이거는 자, 이거가 0보다 큰 것을 요거를 보여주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x 플러스 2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이 0보다 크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9가 0보다 크다. 그럼 아까처럼 그 최소값을 구해서 이 첫 번째 것처럼 최소값을 구해서 보여도 좋고, 그치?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0은 0보다 커. 그래서 최소값이 10이고, 그쵸? 최소값 f 얘를 최소값이라고 그냥 할게. 그리고 최소값이 10이고 10이 0보다 이거 이므로 따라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fx, gx가 이게 성립한다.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 이제 또 하나 부등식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 그쵸? 부등식 또 얘도 얘로 이제 얘는 지금 되게 쉬운 걸로 2차식으로 지금 보통 보여줬네. 자, 보면 세 번째 얘는 217페이지다. 자, x가 0보다, 부등식이에요. X가 0보다 이거 큰 범위에서 3차 함수 fx는 2x 세제곱 3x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요게 fx가 항상 0보다 큼을 이렇게 보여라 라고 했어요. 그쵸? 자, 그럼 이제 미분을 해보면 왜 그래프 개형을 좀 살펴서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지 보는 거야. F'x는 6x 제곱에 6x, 그러니까 6x 묶고 x 플러스 1이어서 이 3차가 결국 이 마이너스 1과 0인데, 그죠? 여기에서 2차 이런 식으로 나와서 막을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증가하다 감소, 감소하면서 다시 증가하는, 그쵸? 증가하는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는 이렇게 증가하는 범위이고 극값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그쵸? 그래서 f'(x가 이렇게 돼 있고 f'(x가 자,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여기에서 f'(x는 0보다 크다. 그쵸? 이게 증가 상태이고 그때 f0은 자, 계산해보면 2잖아. 2가 0보다 크므로 f0이 0보다 크므로 이거 2므로 자, 이 범위에서 fx는 항상 0보다 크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좋아요. 이제 밑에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고 개념 확인 풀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필수 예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